아비투스라는 책에서는 생산성이라는 개념이 등장한다. 이는 단순한 효율이나 산출의 개념을 넘어 유한한 삶 속에서 우리가 남기는 삶의 흔적이 다음 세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의식과 태도 속에서 상위 계층의 고급 아비투스가 형성된다. 그것은 단지 사회적 지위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책임 있는 삶의 자세와 미래를 위한 철학적 기반을 포함한다. 이러한 생산성의 개념은 투자의 세계에도 그대로 적용된다. 워렌버핏과 같은 위대한 투자자들은 단기적 이익에 머무르지 않고 자본의 흐름 속에서 지속 가능하고 조화로운 가치를 만들어낸다. 그들의 투자 철학은 자본주의의 일방적 속도와 불균형을 조율하며 더 균형 잡힌 사회를 지향하게 한다. 이러한 투자 문화는 단순한 돈의 증식이 아니라 공존과 조화, 인간과 문명에 대한 깊은 사유 속에서 태어난다. 그것은 곧 자본의 윤리적 활용이며 다음 세대의 희망과 가능성을 전하는 또 하나의 고급 아비투스다.